성경이란 무엇인가? 성경, 그냥 옛날 책이라고 생각하세요? 이재철 목사의 새신자반에서는 성경을 이렇게 정의합니다. 성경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, 단순한 종교 문헌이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음성입니다. 베드로후서 1장 20절에서 21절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라고 합니다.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합니다. 이것이 성경이 다른 모든 책과 다른 이유입니다. 오늘부터 성경을 단순한 책이 아닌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으로 만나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더 깊은 말씀의 세계로 함께 떠나요. 복받을 겁니다. 이어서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.